안녕하세요. 껨조티비 리입니다. 시즌 업적 시즌1 꼬마 미래공주에 이어서 등장한 시즌2 업적 보상 꼬마 베스입니다. 사실 베스의 떡밥은 아직 궤도 엘리베이터에서밖에 등장한 적이 없는데요. 미래 챕터에서 코코와의 대화를 통해 베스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싫어한다는 점 등으로 과거에 대해 안 좋은 기억이 있고 또 그 기억에 연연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우선 그런 설정과는 별개로 너무나 귀여운 꼬마베스 코스튬이 출시됐습니다. 업적 점수 1000점이면 바로 얻을 수 있으므로 이벤트 기간 끝날 때쯤 시작한 분들이 아니라면 기간 중에는 누구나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네요. 베스 특유의 서슬퍼런 안감과 여유만만한 웃음은 여전하지만 귀염 깜찍한 뿔, 왜소해진 용장식 등이 눈에 들어옵니다. 키가 공주님급으로 작아진 점이 가장 메리트가 있겠죠. 프레데터에 비해 작아진 베스의 몸집이 실감납니다. 무기 코스튬 중에 라이트닝 사브르를 드니까 진짜 완전 쪼꼬미 느낌이 살아나는데 빨리 1700점을 달성해서 미성숙 프레데터를 착용시켜 보고 싶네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